김태연, 설날 이후 첫 무대에서 KBS 굿모닝 프로그램에서 관객들을 열광시킨 멋진 공연. 2025년 2월 5일 가수 김태연이 설날을 지나 첫 무대를 KBS 굿모닝 프로그램에서 화려하게 장식하며 관객들의 큰 찬사를 받았다. 이번 공연은 특히 신세대와 전통을 아우르는 특별한 무대가 되어 많은 이들의 기억에 남을 것이다. 김태연은 이번 무대를 통해 그동안 쌓아온 음악적 역량을 한층 더 발전시킨 모습을 보여주었고, 특히 그녀의 독특한 스타일과 감성은 팬들에게 강력한 인상을 남겼다. 설날 이후 첫 무대, 김태연의 특별한 공연. 설날 이후 첫 방송 무대였던 만큼 김태연에게 이번 공연은 큰 의미를 지닌 순간이었다. 설날을 기점으로 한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무대였던 만큼 그녀는 그 어느 때보다 준비에 만전을 기했다. 방송 중 김태연은 긴장된 모습을 감추지 못했다고 전하며 자신이 선택한 무대 의상도 이번 공연을 위해 특별히 준비한 것이라고 밝혔다. 굿모닝 프로그램에 출연한 그녀는 무대에서 고유의 감성과 스타일을 더욱 강조하며 관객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했다. 김태연의 이번 무대는 단순히 그동안 쌓아온 음악적 역량뿐만 아니라 그녀가 쌓아온 트로트와 현대적인 감각을 융합한 독특한 스타일이 돋보였다. 그동안 트로트를 전통적으로 소화하던 많은 아티스트들과는 다른 색다른 매력을 발산했다. 김태연은 예술적인 무대 장치와 혁신적인 퍼포먼스를 통해 관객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공연 직전 김태연은 긴장한 마음을 감추지 못했다고 전했지만 무대가 시작되자마자 그녀의 뛰어난 무대 장악력과 세련된 목소리는 관객들을 사로잡았다. 김태연의 음악적 여정, 나훈아 선배와의 만남. 김태연의 음악적 여정에서 빼놓을 수 없는 인물은 바로 나훈아 선배다. 김태연은 어릴 적부터 나훈아의 노래를 즐겨 들으며 그 음악적 깊이에 매료되었고 나훈아 선배를 음악적 롤모델로 삼아왔다. 그녀는 자신이 나훈아 선배의 영향을 받았다는 점을 여러 차례 언급하며 그 감성 넘치는 음악을 통해 트로트의 진정성을 배우고자 했다고 고백했다. 이처럼 김태연에게 나훈아 선배는 단순한 영향력을 넘어서 음악적 정체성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이번 굿모닝 프로그램에서는 김태연이 나훈아 선배와 직접 만나 함께 무대를 꾸미는 특별한 순간이 펼쳐졌다. 무대가 시작되기 전 김태연은 나훈아 선배에게 깊은 존경의 마음을 담아 인사를 전했다. 그녀는 어릴 적부터 선배님의 노래에 감동받았고 지금도 그 음악을 통해 많은 것을 배우고 있습니다.
오늘 이 무대는 제게 큰 의미가 있는 기회입니다. 라며 진심 어린 소감을 밝혔다. 나훈아 선배는 김태연의 진지한 태도에 깊이 감동하며 이렇게 노력하는 후배와 함께 무대를 꾸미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함께하는 시간이 큰 배움이 될 것입니다. 라고 화답했다. 무대 위의 전설과 신예, 의외의 조화. 두 사람의 만남은 처음에는 다소 의외의 조합으로 느껴질 수도 있었다. 나훈아는 한국 트로트의 전설적인 존재로 그 특유의 무게감과 감성으로 오랜 세월 사랑받아온 인물이다. 반면 김태연은 최근 신세대 트로트의 새로운 얼굴로 떠오르며 세련된 스타일과 감성적인 목소리로 주목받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대 위에서 두 사람의 목소리는 놀라울 정도로 잘 어우러졌다. 나훈아의 진중한 음성과 김태연의 섬세한 표현력은 서로를 보완하며 완벽한 조화를 이뤄냈다. 특히 두 사람의 듀엣 무대는 세대 차이를 뛰어넘어 감동적인 순간을 만들어냈다. 나훈아의 짙고 풍부한 목소리는 김태연의 맑고 감성적인 목소리와 이상적으로 조화를 이루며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무대가 끝난 후 관객들은 이들의 협업이 상상 이상이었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다른 출연자들도 두 사람의 무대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으며 그들이 만들어낸 무대의 마법에 감탄했다. 김태연의 향후 계획과 목표. 김태연은 이번 굿모닝 프로그램 출연을 계기로 자신의 음악적 여정을 한 단계 더 발전시키기 위한 큰 도약을 예고하고 있다. 그녀는 이번 공연을 통해 그동안 보여주었던 음악적 색깔을 확립함과 동시에 앞으로도 더욱 다양한 음악적 장르에 도전할 계획이라고 전했다. 그동안 트로트를 기반으로 한 활동이 많았지만 김태연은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을 더욱 다채롭게 풀어낼 예정이다. 김태연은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에서 제 목소리와 감성을 담아내고 싶습니다. 예를 들면 발라드, 댄스, 심지어 팝 장르까지 도전하며 제 음악적 범위를 넓힐 계획이에요. 제가 느끼는 감정을 음악으로 표현할 때 여러 가지 스타일을 시도해보는 것이 제게는 정말 중요한 과정이죠 라고 말했다. 트로트의 전통을 지키면서도 현대적이고 혁신적인 스타일을 추구하는 그녀의 계획은 앞으로의 음악적 실험과 도전에서 더욱 빛을 발할 것이다. 또한 김태연은 무대 위에서 감동을 전달하는 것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에도 더욱 집중할 예정이다. 그녀는 팬들과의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고 그들과 함께 성장하고 싶어요. 공연을 통해 팬들의 목소리를 듣고 그들의 마음을 공감하는 것이 제게는 가장 큰 보람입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소통의 기회를 만들어 나가며 팬들과의 유대감을 더욱 강화할 예정이에요 라고 전했다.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여기는 김태연은 SNS, 팬미팅, 라이브 방송 등 다양한 방식으로 팬들과의 거리감을 좁혀나가며 그들의 사랑에 보답할 계획이다. 김태연의 또 다른 목표는 더 많은 선배들과 후배들이 함께 음악적 교류를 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드는 것이다. 특히 그녀는 나훈아 선배와의 협업에서 큰 영감을 받았다고 밝혔으며 앞으로도 다양한 세대와 함께 음악을 만들어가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 이번 협업은 저에게 너무 값진 시간이었고 선배님의 음악에 대한 진지한 태도와 열정을 보고 많은 것을 배웠어요. 그런 의미에서 앞으로 다양한 선배들과 후배들과 함께하는 음악적 교류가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경험들이 저에게도 그리고 후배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라고 말했다. 김태연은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더욱 강하게 만들어 나가면서 그 여정을 팬들과 함께 나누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였다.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른 장르에서도 가능성을 보이며 앞으로의 활동에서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이어갈 예정이다. 그녀는 음악적 변화와 실험을 두려워하지 않으며 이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자 한다. 결론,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한 김태연의 이번 공연은 단순한 한 번의 무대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녀는 트로트를 넘어서 전통과 현대를 넘나드는 독특한 음악적 스타일을 확립하며 새로운 길을 개척해 나가고 있다. 나훈아 선배와의 협업은 그녀에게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고 그 과정을 통해 김태연은 트로트의 신세대 스타로서의 위치를 더욱 확고히 했다. 나훈아 선배와의 만남은 단순히 한 무대의 협업을 넘어 김태연에게 더 넓은 음악적 세계로 나아갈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해 주었다. 그녀는 앞으로도 다양한 음악적 장르에서 자신의 매력을 발산할 예정이다. 김태연은 새로운 음악을 시도하며 자신만의 색깔을 더욱 넓혀가고 이를 통해 더욱 많은 사람들과 소통하고자 한다. 그녀의 미래는 매우 밝고 기대가 되며 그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김태연은 자신의 음악적 목표를 향해 한 걸음씩 내디디며 그녀의 성장과 도전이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전달할 것이다. 앞으로도 김태연의 무대는 매번 새로운 매력을 발산하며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